혜란 언니다. 언니, 나 짐 빼러 왔어. 유진 언니도 왔네. 슬이 언니 빨리 내려와. 작은 아씨들 의상이에요. 나 이 망토 입는 거 좋아했는데. 안녕. <laughs> 하린 언니 곱떡 먹을까요? 곱떡 맛있죠? 무진 안녕. 벽지도 안녕. 헤란 언니 오늘 없구나. 난 지금 인사 중이에요. 객석이 깜깜해요. 바닥. 객석이 깜깜해요. 작은 아씨들이야, 윤우야. 이거는 우리 집이었는데 다 빠졌네요. 틀이나 이런 소품들이. 이런 집이 있었습니다. 여기 조의 다락방, 매직 테이블이 있던 다락방이고요. 이렇게 계단이 있어요. 그래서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뒤로 퇴장을 할 수도 있었답니다. 아, 에밀리 같이 대사했다고? 약간 그런 마음이네. 여기가 원래 대고모님 앉아있던 자리고 제 미술용품이 이렇게 있었던 곳인데 없어졌네요.
저는 짐을 정리했고요. 이제 갑니다. 이 마지막 모습을 보고 좀 마음이 이상해서. 근데 이제 극장 문 닫아야 돼서 전 나가야 돼요. 그냥 이걸 공유하고 싶었어요, 여러분. 이런 무대였답니다. 이런 거였는데 다 없고 얘만 남아있어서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. 깜짝이야.
저기요.
깜짝이야.
이렇게 어두운 데서.
짐 빼러 오신 분 또 있게 계시네.
혼자 있었어?
나 혼자 있었어. 아, 이것도 마음이 아프더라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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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건강하십시오. 아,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.
뭐?
공연을 보신 분들은 알 텐데 내가 언니들에 비해서 키가 엄청 작아 보이잖아, 1막 때.
있잖아.
아, 그러니까 작기도 작은데, 1막 때 에이미가 어리고 2막 때 성장을 하잖아. 근데 이제 에이미 신발이 7cm 굽을 주셨었어요.
어.
근데 엘리베이터니까 지금 안 터질 것 같으니까 기다려보세요. 희정 오빠다.
이휘종!
<laughs>
이휘종 씨.
예슬이랑 아진이 이렇게 댓글 달았어.
왜 보러 안 하는지 여쭤봐 줄래?
<laughs> 보러 오고 싶었대. 오려고 했는데. 그게 7cm 굽을 주셨어요, 1막 때. 그러니까 계속 1, 2막 계속 똑같은 신발로. 근데 여러 구두를 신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굽이 높으면 약간 내가 우당탕탕 뛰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 어릴 때 그리고 좀 성장한 것도 보여주고 싶어서 어릴 때 단화를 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서 공연 전날 단화가 생겨서 자세히 보셨으면 1막과 2막 때 제가 키가 좀 <laughs> 달라져 있어요. <laughs> 무려 7cm가. <laughs> 그랬었더랬더랍니다. 이걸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말을 하게 되네요. 건강하십시오. 우리는 좋은 날 다시 만나요. 부디 부디 건강하세요, 여러분. 안녕. 빰. 뭐야, 왜 안 꺼?